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아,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흙 모양을 한번 파괴를 해볼 건데요. 지금 흙 모양이 상당히 두텁습니다. 이런 모양이 들어갈 때 혹은 상대 모양이 들어갈 때는 작전을 확실히 정해야 하는데요. 상대가 별로 두텁지 않아서 내가 당당하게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너무 두터워서 내가 어떻게든 살겠다 하고 들어갈 것인지를 정해야 합니다. 근데 지금은 물론 이제 뭐 이 약간의 그 기풍에 따라서 당당하게 들어가고 당당하게 타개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백이 이제 뭔가 들어갔을 때 흑에게 심하게 공격을 받을 것 같은 모양입니다. 흑이 너무 돌이 많거든요. 지금 보통 때보다 이 한 칸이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돌도 지금 하변에 들어갈 때 가깝게 있는 응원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게 약간 멀리 있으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럴 때를 구분을 하고 두셔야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을 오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당당하게 들어가는 거는요, 이게 뭐 붙지 않고 그냥 가운데로 풍덩, 풍덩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가장 당당한 방법이 이건데, 이 수는 상대가 그리 두텁지 않을 때 두는 수입니다. 상대가 그리 두텁지 않을 때, 상대가 두텁지 않아서 상대를 굳혀주기 싫은 거예요. 내가 조금 더 추가로 깨고 싶은 그런 수가 되겠습니다. 자, 흑이 붙이면 뻗습니다. 이쪽으로 오면 이런 식으로 나가요. 지금 흑돌에 대해 결정을 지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삼, 삼, 이쪽 침입, 이쪽 뭐 어깨, 이쪽 들어가는 거, 이쪽 들어가는 거, 이런 것 등을 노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깨고 싶은 건데요. 판단은 사실 직접 하셔야 합니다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백이 약간 그리 끌리지는 않는 모양입니다. 아까 찍어드렸던 것들을 백이 두기는 쉽지 않고 백이 지금 못 살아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중으로 떠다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습니다. 자, 반면에 오늘의 주제인 조금 상대가 두터운 경우 확실하게 안에서 살기 위한 방법인데요. 이때는 상대돌하고 밀착을 해서 붙는 수를 많이 둬주시면 되겠습니다. 붙게 되면은 상대도 강해지고 나도 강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궁하면 붙여라 라는 말이 있는 건데 두 가지 정도의 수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요. 우선 뭐 여기 뭐 대충 하나 선수해 놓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지금 이 수도 상대 돌에 붙은 겁니다. 상대 돌에 붙은 거라서 상대가 응수할 때 나도 자연스럽게 타개가 가능합니다. 자, 흑이 안으로 막아 볼게요. 그때 뭐 이런 가벼운 수, 뭐 이런 가벼운 수, 뭐 이런 거 안 둘 겁니다. 밀 거예요. 자, 보통은 이제 이 수들이 사실 상대에게 두 점머리 얻어맞아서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계속해서 뭐 이거를 하나 젖혀놓고 젖혀갑니다. 이 젖혀놓는 거는 정말 실전적인 수법인데 혹시 젖혀놓지 않았을 때 흑이 끊을까봐 그러는 거고요.
끊으면 이제 백이 뭔가 어딘가 젖힐 시간이 없으니까 젖혀놓고 젖혀서 흑이 끊으면 이어서 이쪽 잡는 거랑 하변 한 점 잡는 걸 맛보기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흑은 여기서 두 가지의 선택이 있는데요. 아래쪽을 끊어먹는 선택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게 된다면 백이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날일자나 호구 정도로 나가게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형태가 뚜렷하게 특징이 드러나는데요. 흑이 일단 너무너무 강해졌습니다. 이걸 잡으면서. 대신에 백도 돌이 어느 정도는 탄력이 있어요. 백도 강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대가 두텁다고 생각한다면 이런 수법들은 굉장히 실전적인 수법이 되겠고요. 자, 반면에 흑이 이 단을 젖히는 것은 중앙 지향적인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백은 자연스럽게 잇는 것이 선수가 됩니다. 손 빼면 이제 여기 끊는 게 생기죠? 이어야 합니다. 그때 백은 뭐 약간 비굴하더라도 살기로 했으니까 구자로 두고 여기 단수를 칠 때 이런 걸 뛰면서 살 거예요. 자, 역시 흑돌이 너무너무 두터워졌고요. 대신에 백도 확실히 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수법이 흑이 별로 세지 않은 곳에, 별로 돌이 투자가 되어 있지 않은 곳에 들어간다면 실패가 돼요. 흑이 너무 두터워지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운데, 지금 백은 흑이 어차피 두텁기 때문에 이렇게 굳혀줘도 상관이 없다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타개를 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보실 수법은 이쪽을 붙여가는 겁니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강의를 찍은 적도 있습니다만 흑도 강해지고 백도 강해지게 됩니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는 <laughs> 맞는 수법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젖혀 보겠습니다. 그때 백이 젖혀갑니다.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수와는 달리 이거는 이제 물론 뭐 이 수를 둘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만약에 둔다라고 하고 이거랑 좀 비교를 한다면 돌들이 이건 결정이 안 되어 있어요. 백도 조금 불안합니다. 흑이 어디로 공격을 해올지도 모르겠고요. 반면에 붙여가게 된다면 이 부분에 흑이 계속 응수를 해야 되니까 흑도 두터워지지만 역시 백도 두터워지는 그런 정석이 나오게 됩니다. 대표적인 거 정석 몇 개 한번 볼까요? 흑이 우선 끊고 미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정석인데요. 백은 끊고 단수를 치고 밉니다. 단수를 치고요. 여기서 이제 뛰고 젖히는 것이 보통의 정석입니다만 지금 흑이 두터우니까 살기만 할 거예요. 한 칸 뛰고 밀죠 뭐. 하나 젖혀놓고 밀까요? 아니요, 그냥 밀죠. 자, 미는 수는 지금 이쪽에 돌리는 수를 보고 있습니다. 흑이 이렇게 봤다가는 이거 돌림을 당하기 때문에 흑이 상당히 괴롭죠. 그래서 흑은 이쪽을 꼬부리는 정도일 겁니다. 그때 백은 젖히고 호구를 칩니다. 지금 보시면 백이 어느 정도 타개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잡으러 가려면 치받아야 되는데 백이 쭉 뻗어 나왔을 때 일단 한 집이 있고요. 끊는 게 있어서 받아야 할 때 한 번 더 뛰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까 형태들에 비해서는 백이 안정적이에요. 자, 그러면 흑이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자, 흑이 단수 치고 잇고 뻗어 보겠습니다. 이때는 백이 하나 밀어두고 뻗을 때 붙이는 것이 정석이고요. 흑이 잇고 살려주게 됩니다. 역시 흑은 상당히 두텁죠. 백이 추가로 뭐 들어가는 것은 상상하기 힘듭니다. 대신에 백도 안에서 확실하게 살면서 초기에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상황에 따라 직접 판단을 하셔야 하는 건데요. 흑돌이 두텁지 않다면 얘가 약간 당당하게 들어와서 차후에 또, 또 이제 뭔가 흑집을 깨거나 흑의 약점을 노리거나 하는 수를 두시는 것이 좋고요. 상대가 너무 두텁다면 이렇게 붙이거나 혹은 이렇게 붙이거나 해서 상대 돌에 밀착해서 상대가 좀 강해지더라도 내가 확실히 사는 수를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